우리나라 옛말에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채워진 자리는 몰라도 빠진 자리는 안다 라는 말이죠. 소중한 사람이 있을 때 그때는 잘 몰랐지만 잃어버린 뒤에, 그가 떠나버린 뒤에는 잘 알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교회에서도 아마 이 속담이 그대로 적용되지 않을까. 성도가 아니라 한 교회의 어떤 영적 수준을 알려면 우리는 무엇을 보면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을까? 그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을까? 아니면 또 몇 명이 모여서 예배하는지 그 참석자의 그 사람들의 수에 따라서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을 우리는 알 수가 있을까? 어떤 교회는 담임 목사님이 해외 성지순례를 떠나서 일주일 이 주일날 자리를 비우게 됐는데 예배 참석 인원이 반 이상 줄었다라고 합니다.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 광야 이스라엘 그 공동체, 그들의 수준, 영적 수준은 도대체 어떠했을까? 오늘 하나님이 세우신 광야 공동체, 바로 이 목자인 모세가 없을 때 그 모습 속에서 그들의 영적 수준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본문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시작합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이 모세의 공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어떤 연수를 떠난 것도 아니고 휴가를 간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부르셔서 시내산으로 간 것뿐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 진짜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나님의 율법을 제시해 주셨고 또한 십계명을 모세에게 또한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산 밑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불안감을 느꼈다는 겁니다. 의지할 어떤 대상을 잃어버려서 그들이 지금 불안하고 두려움에 빠져 있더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잠시 지도자를 맡고 있는 아론을 찾아갔습니다. 아론에게 강력하게 우리를 위한 그런 신을 만들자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 공동체, 이 광야 공동체의 수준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그 대목을 발견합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라. 이 말은 꼭 그들의 신앙을 대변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이렇게 대화할 때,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의 말을 우리가 들으면 그 사람의 신앙이 어느 정도인지, 무엇이 보이는지 우리는 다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이 말을 들으면 그들의 신앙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여러분, 신이 인간, 우리를 만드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신을 만드는 것입니까? 바로 신이 우리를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그들을 자신들을 위해서 신을 만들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가도 없고 보이다가 보이지 않는 그런 모세? 이 모세보다 언제나 그냥 우리 옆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를 지켜줄 그런 신을 우리가 만들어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만나의 은혜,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는 그 백성들이, 지금도 불기둥 그리고 구름기둥으로 그 인도를 받고 있는 그들이 바로 이 모세를 기다릴 수 없어. 그래, 보이지 않는 그런 하나님보다 보이는 신을 우리는 앞에 두자 이야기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여야만 하는, 믿음으로 여야만 그 보이는 그 하나님보다 믿음이 아니어도 우리가 교제할 수 있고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신, 그것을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목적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바로 이 우리를 위하여 인도할 신을 만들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어느 날부터인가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에는 신앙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나 자신을 위한 신앙과 하나님을 위한 그런 신앙의 그 차이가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기적인 것이요 성숙하지 못한 그런 신앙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어찌 보면 결과론적으로 나에게는 유익이고 그것이 나에게는 이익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나를 위한 그런 신앙, 나를 위한 그런 신앙을 그것을 갖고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 결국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그런 신앙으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바로 하나님의 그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들 여러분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이 백성들은 자신들을 위한 그런 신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 하나님을 믿을 때 그들은 자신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더라. 하나님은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한 어떤 방편으로, 도구일 뿐으로 그들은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없다고 하나님이 없는 것일까? 그렇진 않다는 겁니다. 모세가 없는 그 가운데에서도 그들은 동일한 하나님의 어떤 은혜 속에서 지금 머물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를, 어떤 메추라기도 하나님 다 내려주셨습니다. 모세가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여전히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계셨습니다. 어쩌면 이런 은혜 속에서, 아니 역사 속에서 이런 역사 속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 어쩌면 더 이상할 정도로 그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거. 왜? 나를 위한 신앙. 그 나를 위한 신앙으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그런 신앙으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행여 어떤 모든 사역에서도, 교회 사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위한 어떤 사역으로 감당해서는 안 된다. 어떤 내 만족, 내 기쁨, 어떤 내 유익, 이것을 위해서는 안 된다. 물론 어떤 사역이든 그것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기쁨도 만족도 있습니다. 어떤 유익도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이나 어떤 사역이나 목적을 우리가 세우고 나아갈 때 우리를 위하여 이것은 아니 된다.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어떤 그 만족을 위해서 우리는 그 일들을 해 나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 하나님을 위한 신앙으로 살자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책에 옛말에 이런 말이 적혀 있었습니다. 추억에 매여 사는 사람은 과거에 묶여 사는 사람이고, 오늘 할 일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현실에 매여 있는 사람이고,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은 미래에 매여 있는 사람이다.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은 바로 복이 있더라. 그러나 과거에 매여 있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불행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현실에 대한 어떤 부정, 현실에 대한 어떤 불평, 이것이 있는 사람들이 과거에 매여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과거의 어떤 좋은 추억들만 생각하면서 그때를 떠올리면서 그냥 스스로 위로받으려고 하는 바로 그 추억 속에 대한 어떤 그 감정 속에, 추억 속에 대한 사실, 사건 속에는 사람에 대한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첫사랑하면 여러분 가슴이 설레입니까? 첫사랑 얼마나 가슴 아린 그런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첫사랑, 이 첫사랑은 그냥 첫사랑일 뿐 과거에 여러분들 묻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냥 첫사랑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뭐 동창회 갔다? 사람들 대부분이 실망을 한다고 합니다. 왜? 진짜 학생 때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때는 참 예쁘고 멋있게 이렇게 보였었는데 어느 날 동창회 가니까 다 배 나오고 주름 잡히고 인생의 어떤 고단함이 다 묻어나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괜히 봤다 이렇게 후회를 한다는 겁니다. 즉 과거는 그냥 과거, 추억은 추억일 뿐이다. 그대로 묻어두는 것이 더 아름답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추억 속에 사로잡혀 살아가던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틈만 나면 이 과거를 떠올립니다. 마실 물이 없을 때 그들은 애굽에서 풍족한 그 물을 떠올리면서 고된 어떤 노예의 어떤 삶을 살았지만 물은 우리가 마실 수 있었다. 그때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불평을 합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 그들은 애굽을 떠올립니다. 지금도 아침마다 점심 저녁마다 먹을 걱정 없을 수 있는데 매일같이 어떤 만나의 어떤 은혜, 그 메추라기가 내려오고 있었을 때 그것을 먹을 때 그들은 그 가운데서도 애굽을 떠올리더라는 겁니다. 특별히 그들은 모세가 없는 지금 그 순간에도 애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4절에 쭉 보면 그래도 그때는 금송아지를 보았기에, 그때는 그 애굽에서는 금송아지가 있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그들은 과감하게 어떻게 자신들의 금고리를 다 빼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더라라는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더라. 그리고 그들은 그 금송아지 앞에서 동물들을 죽여 번제를 드리고 음식과 술을 먹으며 춤추고 노래하고 그렇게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들의 삶은 완전히 애굽의 그런 삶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지금 이 광야에 나와 있습니다. 광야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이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의 장소가 이 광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애굽 땅에 머물러 있더라라는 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애굽, 이 바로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는 거. 성도님들, 금송아지가 저들을 인도할 수 있을까? 저들은 사실 이 금송아지를 빌미로 하여서 그냥 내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를 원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그냥 할 수 있는 그런 신, 그것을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기다려야만 하고 우리가 순종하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신, 오직 믿음이어야 하는 그런 하나님보다는 내가 어떤 상태든지 내가 원하면 내 마음대로 그냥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신, 그 신을 원하고 있더라. 왜 사람들이 우상 앞에서 마음이 편할까? 그 이유는 우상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우상을 섬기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바꾸면 됩니다. 그러므로 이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 그 사람들 한결같은 그 특징은 뭐냐? 결국은 나를 섬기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나를. 사단은 외치지요. 오늘도 너를 위하여. 너 한번 즐겨봐. 너를 위하여. 그냥 너를 위하여. 이 사단이 언제나 사람에게 다가올 때 철저하게 어떤 이기주의의 어떤 그런 옷을 입고 온다라는 거. 여기에 길들여진 사람들이 하나님마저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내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그 하나님으로를 우리는 너무 원한다는 거. 인생은 내 마음대로 될 수 있다라고 우리 인간들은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살아보면 결국 그 입술에서 고백이 있지요. 누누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진리 중에 진리, 세상 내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 자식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 남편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나 자신 여러분들 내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들 계획 세운 거, 젊어서 계획 세운 거 다 이룰 것 같죠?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지금도 내 마음대로 무엇이든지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더라는 거. 하나님을 믿는 우리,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아, 오늘도 내 마음대로 안 됐다? 그럴 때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중이다. 여러분 그냥 믿으십시오. 그 마음대로가 바로 이 우상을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그 어리석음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의 그 헌신, 얼마나 헌신적인지 보세요. 2절에서 3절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이 단순히 금고리 정도가 아닙니다. 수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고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노임, 그 임금을 못 받다가 임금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나왔던 그들, 그 금덩이를 몽땅 내놓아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는 그 모습. 그런데 그 얼마나 그것이 대단하느냐. 아론이 뭐 설교를 한 건 아닙니다. 은혜를 끼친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한마디, 금송아지 만들게 내놔. 여러분도 교회 건축하게 그냥 집 팔고 여러분 가진 거 다 내놔. 말 한마디. 저들이 아낌없이 그 말 한마디에 순종하면서 그 금덩이를 다 내놓았다라는 거. 지금 금송아지를 만드는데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는데, 그런데 조금 있으면 땅을 칠 일이 있다라는 거. 사실 저들은 조금 있으면 하나님의 집, 바로 이 성막을 만들 때 헌신해야 될 그 금덩어리들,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그 금, 일찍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많은 것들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막을 지을 때 내가 너 그것을 가지고 내가 성막을 지어야 돼. 너 그때 한번 헌신해. 이렇게 해서 많은 것을 안겨주셨는데, 저들이 지금 이 성막을 위해 성막을 세우기 전에 마귀에게 흔들려 금송아지에게 다 쏟아붓는 그런 헌신을 하고 있더라. 안타까움입니다. 그렇다면 이 금송아지는 뭐 대단한 금송아지 아니죠. 바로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될 거 도둑질한 겁니다. 그 도둑 맞은 그 헌신. 하나님께 향하고 하나님께 헌신해야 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으면 반드시 엉뚱한 데 쓰게 되어 있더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그 헌신을 앞두고 다른 어떤 볼일이 생겼다? 사실 어쩌면 하나님 앞에 가장 정결하게 드려야 될 그 부분을 도둑 맞는 것이 아닐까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이 한 그 단계에서 이 사단은 금송아지를 만들게 합니다. 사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보면 뭐 우리가 헌금하고 십일조하는 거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어떤 일정 부분, 뭐 건강의 여유, 어떤 물질, 나의 물질의 여유, 어떤 시간적인 그런 여유, 나에게 어떤 재능 달란트의 어떤 여유, 그것을 하나님이 안겨주셨으면 내가 너에게 이런 것을 원해. 이것을 통해 내가 이것을 원해. 그렇지만 우리는 때로는 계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중에 내가 어떻게 해서든 내가 조금 더 여유 있으면, 내가 조금 더 건강해지면, 내가 조금 더 시간적인 어떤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만족이어야 되는데 나 스스로의 어떤 만족, 그 만족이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인도한 신이라고. 하나님이 아니고 금송아지가 인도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저들 삶에 하나님이 있음이 분명한데 지금도 이 만나, 지금도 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진짜 인도를 이 인도함을 부인할 수가 없는데 또 하나의 어떤 보이는 그런 어떤 신을 자신들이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내려놓고 있더라. 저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어떤 은혜는 알지만 그 보이지 않는 가운데 나를 책임져줄 진짜 인도할 그런 하나님 말고 내가 은혜가 그냥 떨어졌어도, 내가 그냥 믿음이 내가 그냥 떨어졌어도, 믿음이 내가 아니어도 언제나 내 앞에서 나를 책임지고 인도할 그런 신을 원하고 있다라는 사실, 그것이 바로 금송아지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믿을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에게만 나를 맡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보이는 것으로, 세상적 어떤 가치관으로 인정할 수 있는 그것으로 나를 그냥 맡기겠다라는 거. 아론은 저들이 원하는 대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없다라는 거. 지금 하나님을 노래해야 될 저들이, 지금 하나님만 섬겨야 될 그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우상 앞에서 지금 현재 뛰어서 지금 놀고 있더라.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공부해야 될 그 자녀, 그 아이가 엉뚱한 곳에 마음 뺏겨 있을 때 부모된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의 마음 어떠하겠습니까? 적어도 그 자식이 내 자식이라면, 내 아이라면 그 모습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이 어떻게 살아도, 세상이 어떻게 좀 망가져가도 하나님은 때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마 성령으로 음성으로 여러분에게 들려주시지 않을까. 너는 안 돼. 세상 사람 다 해도 너는 아니야. 너는 내 사람이야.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아무리 내가 부인해도 나는 대강 살아서는 안 돼. 아무리 내 자신을 좀 합리화해도 내 마음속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이 너는 안 돼. 너는 금송아지 앞에서 즐거워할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너는 지금 금송아지 앞에서 뛰어놀아야 할 그런 사람이 아니야.
지금 현재 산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저들에게 지금 축복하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떤 임재의 영광을 준비하는 가운데에서 저들에게 지금 산 아래에서 저들은 지금 미친 듯이 금송아지 앞에서 미친 듯이 뛰어놀고 있는 그 모습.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무엇 앞에서 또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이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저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자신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하여 어떤 아름다운 어떤 계획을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시면서 그것을 행하신다라는 거. 하나님의 계획이 차질이 없도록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스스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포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막연한 어떤 하나님이기보다는 언제나 세상의 어떤 쾌락과 이 세상의 어떤 자랑, 안목, 이런 어떤 영역의 마음을 뺏겨 있는 것은 우리는 아닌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한순간 무너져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바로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습니까? 나는 아니어도 된다 이렇게 말하지만 성경은 너는 하나님의 기쁨이어야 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하나 이 금송아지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옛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그 다음에 쭉 읽어가다 보면 모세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편의 선자들을 나오라고 하고 명령을 하지요. 그때 레위 지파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우상을 숭배한 자들을 모조리 칼로 다 베어 죽게 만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옛 사람으로 돌아가면 곧 죽는다라는 거. 과거에 묶여 사는 사람은 소망이 없다라는 겁니다. 미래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자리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광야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새로운 어떤 삶으로 가는 그 여정, 그 여정 위에 우리는 지금 서 있는 사람들이다. 자꾸 애굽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 과거로 돌아가지 마시라는 겁니다. 옛사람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돌아가지 마시라는 거. 옛 습관을 다시 한번 버리고 새로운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또는 이 금송아지 사건을 보면서 우리 7절에서 10절 그 다음 절에 보면 모세는 몰랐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지금 현재 산 아래에서 벌어지는 그 모습 하나님은 다 알고 있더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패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은 다 내가 어떻게 진멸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큰 민족, 큰 나라, 새로운 그 나라를 세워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 그럼 하나님은 어찌 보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 말씀만이 아니라 충분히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 그런데 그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참 어찌 보면 여러분들 그런 생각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곳까지 왔는데 바로에게, 이 바로 고집센 그에게 10번의 어떤 고집을 꺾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홍해를 건넜고 아말렉과의 어떤 전쟁에서 승리하고 불매, 어떤 목마름, 배고픔 이것을 견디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까지 인도하신 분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고 계십니까? 다 쓸어버리겠다. 다시 백성을 내가 세워주겠다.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세우겠다. 어찌 보면 대단히 무서운 말이라는 겁니다. 무서운 분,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 근데 아무리 우리가 그토록 어떤 법도 우리가 쌓아서 뭐 어떤 그토록 뭐 쌓아올지라도 하나님의 도시를 우리가 만약에 벗어났다면 가차없이 무너뜨릴 수도 있고 심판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다. 그 상황에서 모세는 어떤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까? 11절 12절에 보면은 오히려 이 모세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중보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살려주세요. 이 모세는 중보의 기도를 하고 있더라. 중보의 힘 무서운 겁니다. 이 중보의 능력 매우 크다라는 사실. 바로 우리에게도 중보자가 있어야 됩니다. 모세보다 더 큰 그런 중보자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죄도, 우리의 어떤 허물도, 우리의 어떤 실수도 다 덮게 해주시는 그런 중보자가 우리에게는 계시다라는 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어떤 중보를 듣고 당신의 뜻을 거두어 드셨듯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자 되신 그 예수님의 중보를 듣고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다 덮어주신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금송아지 사건을 통해서 배우는 건 뭡니까? 우리의 중보자 바로 예수님이 있다라는 거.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덮을 수 있는 그 주님의 중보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떤 중보의 그 삶, 우리 또한 그 중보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 중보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용서해야 되고, 우리가 먼저 용납해야 되고, 그들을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중보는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런 중보자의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샘물 성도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바로 나를 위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그런 신앙으로 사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여러분, 과거 돌아갈 생각 자체를 하지 마세요. 옛 습관, 그 습관으로 돌아가지 마시라는 거. 다시 한번 옛 습관 벗어버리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